자, 맛있는 젓갈이 강령 젓갈이 도착을 했어요. 그건 꼴뚜기 젓갈이래요. 음, 엄청 귀엽죠? 뚜껑 한번 따봤어요. 음, 음, 맛있다. 살짝 맛을 봤는데 맛있어요. <laughs> 양념 짜있는 거 먹어보면 맛있더라고요. 살짝 먹어봤는데 맛있어요. 이거는 낙지젖갈, 낙지젓갈이에요. 엄청 귀엽죠? 너무 귀여워서 동영상 찍으려고 이렇게 <laughs> 해놨어요. 귀엽죠? 귀엽죠? 나 밥상에 놓고 그냥 먹기만 해도 될 것 같아요. 자, 이거는 명태 해무침 다섯 개 골라서 주문을 해봤어요. 먹어보고 나중에, 어, 한번 헬라, 어, 하려고요. 또 주문을 해야 됐죠? 다 먹고 나서. 하여튼간 사장님 아주 맛있게 잘 먹을게요. 건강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음, 왕대박 나세요. 알았죠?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. 사랑합니다. 왕대박 나세요. 건강 조심하시고요.